카일리 제너, 리한나, 셀레나 고메즈, 헤일리 비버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할리우드 스타들 사이에서 요즘 화장품 사업이 진짜 유행이야. 근데 대박인 건 매출이 수천억 원이란 거. 자, 그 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브랜드는 어디일까? 지금 바로 4위부터 알아보자. 4위, 카일리 제너의 카일리 코스메틱. 한때는 립 키트 대란이 터지면서 연 매출 8천억 넘게 찍었었지. 근데 요즘은 좀 주춤해. 2024년 기준으로는 매출 400억 정도. 예전 같진 않더라. 3위는 헤일리 비버, 로드, 글레이즈드 도넛 피부 들어봤지? 그 유행 만든 게 바로 이 브랜드야. 출시한 지 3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연 매출 2,800억 원을 넘겼고 최근에는 1조 원 가치로 인수되기도 했어. 진짜 미친 성장 속도야. 2위는 셀레나 고메즈, 레어뷰티. 화장품에 자기 자신을 사랑하자는 마음까지 담아낸 브랜드야. MZ들이 완전 열광하고 있고 2024년 매출이 7천억, 브랜드 가치는 거의 3조래. 그리고 1위는 바로 리한나, 펜티뷰티. 모든 피부톤을 위한 50가지 파운데이션, 다양성의 기준을 완전 갈아엎었지. 2024년 매출은 무려 8천억 원, 브랜드 가치는 3조 원을 넘었어. 지금까지도 셀럽 브랜드 중에 매출 1등. 정리하자면 지금 뷰티 브랜드 판도는 리한나 vs 셀레나, 이 둘이 거의 양강이야. 너는 어떤 셀럽 브랜드가 제일 좋아? 댓글로 알려줘.